람철 여기서 12월에 똑같이 12월 중순쯤에 저희가 그때 크리스마스 전에 여기서 일주일 법회했는데 그때도 끝날 무렵에 이렇게 눈이 이렇게 와가지고 많은 그렇게 말하거든요. 뭐 법회, 긴 법회 끝나면 비가 오거나 아니면 눈이 이렇게 내리는 것은 이제 호법 신장들이 공양을 올린다고 이렇게 말하거든요. 뭐 그게 이제 근데 우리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우리는 이제 구름이 저기 뭐지 올라가서 그 뜨거운 바람과 차가운 뭐 어쨌든 그 때문에 이제 눈이 이렇게 또 영하에다가 이제 그게 이제 그래서 눈이 온 것 같기도 하고요. 호법 신장들이 그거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런 현상 많이 봤어요. 뭐 이렇게 법회 끝나면 비가 내리거나 살살 내리거나 아니면 그런 이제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일주일간 같이 수행한 것은 정말 여러분들이 잘하시는 일이고 또 게다가 또 많은 분들이 많이 행복해 하시고 또 밥도 그렇게 정성껏 이렇게 해주셔서 그 세 분이 이렇게 해주셨는데 요리를 그 중에 한 분이 이렇게 동국대 사찰 요리 배우셨대요. 예, 뭐 학위 따셨나 어쨌든 뭐 이렇게 사찰 요리 전문이시래요. 그래서 이제 약간 사찰 요리 같지 않았어요? 이렇게 그래서 <clears throat> 물론 온라인 도반님들은 모르시겠지만 아무튼 되게 맛이 깊고 이렇게 되게 심플하고 아니 그러니까 심플하면서 맛이 깊고 뭐 그런 거였잖아요. 간이 이렇게 막 세지 않으면서 굉장히 맛이 있는 이렇게 또 세 분이 막 그 뭐지 이렇게 되게 정성으로 또 이렇게 하신 모습도 이렇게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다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많이 이렇게 행복하고 또 그런 모습이 되게 보기 좋았고 또 예, 항상 그 이렇게 뭐지 어제 마음 나누기 들어보니까 되게 마음이 이렇게 겸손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제가 많이 이렇게 되게 존경스럽고 그리고 사랑스럽고 <clears throat> 그렇더라고요. <clears throat> 우리 여기 같이 수행하신 분들이 아무튼 이런 말 하는 거 안 좋아하는데 내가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아니 저기 그런 거 있잖아요. Flattery, flattery. 네, 칭찬 이런 게 원래 안 좋아하는데 제가. 아무튼 이 집중 수행은 이제 진짜 수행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 진짜 수행은 우리의 부모, 우리의 자식, 뭐 형제, 식구, 도반, 이게 진짜 수행이, 삶이 진짜 수행이죠. 그래서 불교는 굉장히 practical and useful, 그러니까 굉장히 실용적이고 현실적이고 유용합니다. 굉장히 유용한 게 이제 불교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삶에 또 인간관계에 굉장히 유용하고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게 이제 불교입니다. 그래서 안 그러면 뭐하러 배워요? 물론 해탈도 해탈은 이제 뭐라고 하지, 궁극적인 목표지만 그 과정에서도 많이 이렇게 이 보람을 많이 느끼고 또 이제 그런 게 불교라서 이렇게 뭐지, 아마 현대 사회에서 가장 필요한 게 불교 아닌가 싶어요. 뭐 저는 이제 <laughs> 불교 성직자로서 <laughs> 그런 말 하는 게 뭐 좀 당연한 거라고 볼 수 있지만, 이제 진짜 이 현대 사회가 가장 필요한 게 이제 마음 공부 아닐까 싶어요. 특히 잘 사는 나라, 우리나라처럼 잘 살지만 불행한 나라들 있잖아요. 이렇게 잘 먹고 잘 살지만 행복하지 못하는. 근데 이 시대에서 자랐으면 정말 다 이제 그 뭐지, 그 뭐라고 하지, 그 뭐라고 하지, <laughs> 집중 못하는 거 뭐라고 하죠? 그 병 있잖아요. ADHD, ADHD. <laughs> 내가 있는 거 아니야? <laughs> ADHD 다 이제 어느 정도로 ADHD 있지 않는가 싶어요. 이렇게 왜냐하면 이 휴대폰 시대다 보니까 휴대폰이 사람을 불안하게 해요. 그건 그거는 이제 불안하게 하고 또 마음을 초조하게 해요. 저는 경험으로 알아요. 그래서 명상, 다행히 명상 덕분에 그나마 이제 초조하지 않는데, 명상 그렇게 뭐지, 안 그러면 우리 젊은 친구들은 전부 다 마음이 초조하고 불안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굉장히 집중을 못하지 않을까 싶어요. 뭐냐면 다 휴대폰 중독이잖아요. 다 휴대폰 중독. 그러니까 뭐 하루에 몇 시간 보는지 한번 보세요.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3시간, 4시간, 5시간 이렇게.
그래서 어쨌든 이 시대는 각별히 수행하기 어려운 시대라고 해요. 그래서 용기가 필요한 시대라고도 하고, 또 뭐라고 할까, 이 대신에 이제 이 시대에서 수행하는 사람들은 공덕이 또 크다고 해요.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이 시대는 말법 시대라고 해요. 말법 시대는 좀 독특한 시대잖아요. 많이 배운 사람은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좋은 거죠. 이렇게. 뭐냐면 여러분 다 배우셨잖아요. 다 여기 배운 사람 다 진짜 옛날에는 그 마을에서 한 명만 대학 나오면 뭐 큰일이었는데 지금은 다 대학 나오고 다 이렇게 지능이 굉장히 뛰어나고 이렇게 이성이 뛰어나고, 그런데 이제 동시에 이제 굉장히 감정적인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옛날처럼 이렇게 천천히 수행할 수 있고 뭐 그런 시대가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마음을 산만하게 하는 게 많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큰 스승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때는 이렇게 나도 할 게 없으면 해탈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뭐 재밌는 이 맛집들이 없었으면, 또 뭐지, 넷플릭스 없었으면, 유튜브 없었으면, 뭐 그 뭐지, 그냥 약간 어쩔 수 없이 해탈할 것 같아요. 다른 거 할 게 없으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해탈할 것 같아요. <laughs> 옛날에 그랬던 거 아닌가 싶어요. <laughs> 이게 그냥 할 게 없으니까 뭐 하지 오늘? 신문도 없고 뭐 하지? 맛집도 못 가고 맛집도 없고 그냥 그리고 뭐지? 옛날에 스님들은 이렇게 쇼핑도 없고 그때는 옛날에는, 지금은 쇼핑 뭐, 그리고 이제 되게 재미있는데 많이 만들어 놨어요. 우리나라. 굉장히 재미있는데 굉장히 계속 만들어 놓고 있어요. 우리나라. 이렇게 보기 가기 좋고 구경하기 좋은 이런 데도 많이 만들어 놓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제 이 마음이 여기저기 팔리기 때문에 이제 이 시대는 그만큼 수행하기 어렵지만, 대신에 이 시대에서 수행할 수 있다면 그럼 그 공덕이 옛날보다는 훨씬 더 크다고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때는 어쨌든 지금은 엄청난 이렇게 뭐라고 할까, 의지 이렇게 또한 그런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의지가 필요 없이 그냥 다른 게 할 게 없으니까 그냥 수행을 했다면 지금은 이제 의지, 용기 이게 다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옛날에는 이런 감정적인 그런 병이 없었어요. 지금처럼. 자기 혐오 이거 없었어요. 이거는 현대사회에서 생긴 거거든요. 자꾸 이렇게 남들과 비교해서, 옛날에는 남들과 비교할 수 없었어요. 이렇게 남들이 또 뭐 어떻게 우리의 외모 이런 거 뭐 만족했어요. 그때는. 지금은 이제 다 자기 외모 만족하지 않잖아요. 예. 예, 이거는 저기 정우선 탓이죠. 이렇게 여성은 누구 탓할까요? 어? 누구? 누구? 송혜교? 한번 검색해봐야 되겠네요. <laughs> 송혜교? <laughs> 기억하려고요. 송혜교. <laughs> 아무튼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너무 많다, 이렇게 이런 기준이 너무 막 비현실적이니까 이제 우리가 그 기준과 비교할 때는 정말 뭐 이게 비교가 절망을 갖게 하거든요. 비교가 이제 정말 우리의 그 시대의 불행의 이제 제1 원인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비교하지 않으면 뭐 불행하지 않죠. 그래서 옛날에는 부탄이 그렇게 행복한 나라라고 했잖아요. 부탄은 1999년 전에는 비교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1999년 전에는 TV, 인터넷 이런 게 하나도 없었어요. 부탄이. TV가 없었어요. 1999년까지. 믿을 수 없죠. 그 나라가 그렇게 왕족이 나라를 그렇게 뭐라고 하지? 보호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overprotective였죠. 약간 과잉 보호를 한 거죠. 그러다가 이제 그때부터 지금은 부탄 사람들이 행복하지 않아요. 지금 진짜요. 지금은 다들 답답해해요. 부탄이 나라 다 떠나고 싶어요. 젊은 친구들은. 그리고 다 물질 이런 걸 갖고 싶어 하고, 이게 이제, 그래서 이게 이 시대가 그런 시대죠. 이렇게. 다 물질로 돌아가고 있고, 보이는 게 다고, 보이는 게 제일 중요하고, 뭐 또 마음을 산만하게 하는 게 많고, 대신에 많이 배웠고, 그리고 감정적인 문제가 많고 이런 시대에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시대에서 가장 필요한 게 간략하고 핵심적인 가르침이 가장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티벳 불교에서는 그런 가르침이 있거든요. 그게 맹악이라고 해요. 맹악. 그래서 특히 이 맹악 전통은 파드마삼바바의 전통이에요. 파드마삼바바는 이 시대의 부처님이라고 하거든요. 이 시대를 지켜주시는 부처님. 그래서 이 시대의 사람들을 알고 지성은 뛰어나지만 이렇게 굉장히 머리는 좋고 잘 돌아가지만 감정의 문제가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수행 방법을 제시하고 또 간략히 이런 그런 이제 그래서 핵심적인 가르침들이 뭐 족첸 예를 들면 족첸 이런 가르침, 또한 로종 이러한 가르침들이 핵심적인 가르침들이에요. 그래서 쉽게 이렇게 실천할 수 있고 또 시간이 많이 없고 바쁜 또 게으르다는 것은 이제 현대인들은 뭐지 이렇게 게으르다는 거죠. 이렇게 무기력하고 또 엔터테인먼트, 오락과 여흥 이런 게 이제 우리의 마음을 많이 뺏겨요. 사람들 다 이게 거기에 사로잡혀 있어요, 현대인들은. 그래서 이게 이것 때문에 이제 머리는 좋지만 이런 이제 오락과 여흥은 게으름에 속하는 거예요. 게으름에 속하는 거예요. 그리고 바빠요, 현대인들은. 백수가 제일 바빠. 그리고 하여튼 다 바빠요. 뭐 일이 많든 없든 다 바빠. 뭐 하는 바빠. 그냥. 그래서 바쁘고 게으른 우리 현대인들에게는 어쨌든 이런 핵심적이고 간략한 그런 수행법이 적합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시대에 사는 사람들은 우리가 좀 독특한 입장이에요. 독특한 입장이에요. 그래서 이게 쉽지 않는 이런 세상에 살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뭐 지금처럼 복이 많았던 또 정보가 많고 또 가르침을 쉽게 접할 수 있는 시대는 없었지만 또 왕처럼 다 왕처럼 뭐지 이렇게 집에 비데 있어요, 없어요? 비데 있어요? 옛날에 왕이 비데 없었어. 예를 들면 <laughs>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어쨌든 너무 잘 먹고 잘 사는데 뭐 과일도 막 뭐 온갖 여러 가지 어쨌든 이런 시대에 살고 있지만 되게 사람들이 이게 마음의 원리를 모르는 거죠. 이렇게 몰라서 그래서 우리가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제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거예요. 그게 이제 남에게 가르침이 되거든요. 자기가 유연하고 열려있고 또 자기의 그 번뇌나 업에 끌려가지 않으면 그게 상당한 가르침이 돼요. 사람들에게. 상당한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식구들이 변해요. 그리고 식구들이 좋아져요. 자기가 한 사람이 좋아지면 그 전체 그 사람하고 인연 있는 모든 분들이 좋아져요. 이렇게. 그리고 왠지 그 사람들도 막 명상이 궁금해져요. 막, 거기 뭐 하는 거예요? 거기 가서 막 이렇게. <laughs> 뭐 이렇게 좀 궁금해져요. 이렇게. 어쨌든, 수행하기 어려운 시대이지만 그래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고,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애쓰지 않으면서 수행을 열심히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애쓰지 말라는 것은 이제 너무 억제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 말이 있잖아요. 뭐 하물터 열심히 살 뻔했다 뭐 이런 책 제목 아세요? 뭐라고 하죠? 하마터면 뭐 열심히 살 뻔했다 뭐 그 제목만으로 베스트셀러 된 것 같은데, 하여튼 그게 이제 약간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억제하는 삶은 그렇게 열심히 해서 이렇게 보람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런 삶은 굉장히 힘들어요. 굉장히 피곤하고 쉽게 지치고 또 행복하지 못해요. 무엇보다도. 그리고 이제 그래서 약간 억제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열심히 한다는 것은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의 갈 길은 이렇게 억제하지 않아도 된다는 길이에요. 억제할 길은 자기 길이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무슨 말이냐면 좀 자연스럽고 또 하기 좋고, 왜 이렇게 막 굉장히 열심히 하는 사람들 보면 많은 경우에 물어보면 그냥 자기가 좋아서 한대요. 그냥 좋아서 하는 거는 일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너무 억제하지 말라는 거죠. 이렇게 자기 그 컨트롤 있잖아요. 컨트롤을 좀 내려놓자 이 말이죠. 컨트롤 이렇게 자기가 컨트롤하고 싶어 하잖아요. 이렇게 상황도 사람도 또 자기도. 근데 그게 이제 잘 안 돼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컨트롤을 좀 놓자는 거죠. 이렇게 그게 이 뭐랄까 핵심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예를 들면 그 자유의지 있잖아요. 자유의지. 자유의지를 믿으세요? 자유의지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진짜? 그 자기 자유의지가 뭐예요, 그럼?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자유의지예요? 그럼 뭐예요? 선택할 수 있는, 그러니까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자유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 글쎄, 이거는 뭐지? 짜장면 짬뽕 할까, 뭐, 야, 이것도 조금 뭐지? 진짜 선택이 있는지 아니면 그냥 이제 그것도 이제 좀 논란, debatable 뭐라고 그러지? 논쟁할 수 있는 그런 건데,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정말 뭐 마음대로 할 수 있다면 그럼 뭐 행복할 거잖아요. 근데 행복하지 못하잖아요. 예를 들면. 그래서 그 라마나 마하르시께서는 이렇게 자유의지를 정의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자유의지라는 것은 선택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자기의 그런 원치 않는 그런 감정과 생각으로부터 자유로워진지, 이게 자유의지라고 이렇게 정의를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원치 않는 자기의 감정과 생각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이렇게 정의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자유의지고 이게 그 마음의 힘을 의미하고, 그래서 이제 이게 진정한 자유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자꾸 컨트롤하려고 해서 이렇게 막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또 자기 자신도 그렇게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자꾸 자신을 자기 원하는 대로 하려고 하고 또 남들도 그렇게 하려고 하고 또 상황도 삶도 그렇게 하려고 하지만 이제 그게 약간 그런 노력이 굉장히 피곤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또 효율적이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핵심적으로 원하는 그런 자유의지는 이제 그 놓아서 생긴다는 거죠. 이렇게 놓아서 이렇게 우리 다 이게 그 컨트롤 하려고 하는 게 되게 그 심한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게 균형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것을 놓으면서 이렇게 좀 보람 있고 충만한 또한 그런 자유로운 그런 삶을 사는 것을 이제 우리가 이제 찾아야죠. 네. 그럼 회향하겠습니다. 이 공덕과 삼세의 공덕을 불보살들의 회향을 본받아서 한량없는 중생 성불에 회향합니다. 모든 중생 행복에 보탭니다. 모든 중생 행복하기를, 모든 중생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무사히 귀가할 수 있기를. <laughs> 네, 그래요.